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배운 단어의 새로운 단어 하나만 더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단어는 itu입니다. 그것이라는 단어예요. 지난번에 우리 ini라는 단어 배웠죠. ini는 이것이고 itu는 그것입니다. I T U입니다. I T U 우리 발음하는 법 다 배웠죠. I는 이 발음, T는 쌍디귿, U는 우 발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itu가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영상에서 apa ini를 연습을 했습니다. Apa ini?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 이것은 눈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죠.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은 문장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Apa ini 라고 물으면 그것은 눈이에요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볼 때 제 눈은 가까이 있는 물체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르치면서 그것은 눈입니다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그 말을 할 때 필요한 단어가 바로 itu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눈 뭐라고 배웠죠? Mata라고 배웠습니다. Apa ini 그것은 눈입니다. 자, 인도네시아 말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Itu mata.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Itu를 앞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것은 눈입니다. 자, 같이 따라해 볼까요? Apa ini? Itu mata. Itu mata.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코도 한번 해보죠. Apa ini? Itu hidung. 입은요? Itu mulut 이 되겠죠. 네. 이거는 사실 제가 대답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는 제가 가르칠 때는 ini mulut, ini hidung, ini mata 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눈입니다. Ini mata, ini hidung, ini mulut. 하지만 여러분이 대답을 할 때는 itu mata, itu hidung, itu mulut 이라고 대답을 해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한테 이건 이것이 아니잖아요. 저한테는 이것이지만 여러분한테는 그것입니다. 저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itu는 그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질문 배웠잖아요. Apa ini를 배웠잖아요. Apa itu는 뭘까요? 그것은 무엇입니까?가 되는 겁니다. Apa itu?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 apa ini는 내 가까이에 있는 물체들을 가리, 손가락으로 아예 찝으면서 말을 할 때는 apa ini. 이거는 뭐예요? 이거 뭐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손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물체를 가리키면서 그거 뭐야? 라고 할 때는 itu를 써줘야 되는 거죠. Apa itu? 자, 자, 어린 시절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도 지금 나이가 어린 친구예요. 한 네 살, 다섯 살 됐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동생이, 한 세 살 된 동생이 아파트를 보면서, 아파트를 가리키면서 묻습니다. 형, 그게 뭐, 저게 뭐야? 라고 물어요. Apa itu? 라고 묻습니다. 자, 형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혀가 좀 짧아요, 형이. 아파트라고 명확하게 대답하지 못하고 아빠뚜! 라고 대답할 수도 있는 거죠. Apa itu! 라고 대답할 수도 있는 겁니다. Apa itu, 그것은 무엇입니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를 가리키면서 apa itu? 라고 물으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입니다. Apa itu입니다. 아빠뚜입니다. 아시겠죠? Itu 무엇입니까? Itu는 그것입니다. Itu는 그것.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강쌤이었습니다.